안녕하세요, 고수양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장기박보 실전대국 고수들의 핵폭탄을 맞는 장면을 한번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지금 한에서 자, 마가 이렇게 떠가지고 자, 포를 걸었죠. 상당히 지금 이 포를 먹으면서 장군이에요. 또 포장. 야, 여기서 진짜 어, 초에서 난감하죠. 그래서 초가 장거 끝에 차가 이쪽으로 왔습니다. 자, 이쪽으로 왔는데, 자, 지금 뭐 이거 이제 한이 끝났다 하고 이거 먹었습니다. 이거를 장군이에요. 아이고, 그 피해주면 또 죽고 끝나잖아요. 차로 먹, 아이고. 그런데 여기서 핵폭탄을 한번 터뜨립니다. 초에서 꽝! 멍군 장군 끝나버립니다. 예, 이렇게 해서 핵폭탄을 맞아서 순식간에 끝나버렸습니다. 다시 한번요. 자, 마가 이렇게 오니까요. 차가 에라 모르겠다, 이쪽에 가자. 아유, 이걸 그냥 먹으면서 장군 하니까는 멍군 장군에, 예, 이렇게 해서, 아, 고수들도 이렇게 한 방에 끝내는 이런 실전 대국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무작정 상대방이 왔을 때 왜 왔을까 이걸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장군이니까 먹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항상 신중하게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고수들도 이렇게 한 방이 있다는 거 조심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고수들의 실전 대국 감상해 보셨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